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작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오늘은 특별판을 준비했습니다. 조갑제와 정규재가 말하는 이준석 시리즈입니다. 야, 요 타임에 나도 광고 하나 냈으면 정말 좋겠는데. 안녕하십니까. 작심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조갑제와 정규재가 말하는 이준석 시리즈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종합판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대한민국 보수 전체를 향한 작심의 <laughs> 선전포고입니다. 이제는 결단해야 될 때입니다. 이제는 갈라야 할 때입니다. 어느 보수를 따를 것인가? 어느 보수가 미래인가? 그 질문을 명확히 해야 할 때입니다. 태극기 집회에서 태극기 들고 나가서 들고 다니는 보수, 아직도 박근혜 이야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보수, 문재인 탄핵을 외치며 광장으로만 모이는 보수, 그분들 고맙습니다. 그러나 그 보수는 끝났습니다. 그 보수는 더 이상 미래가 아닙니다. 그 보수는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없습니다. 그와는 다른 보수가 있습니다. 생각하는 보수, 정책을 말하는 보수, 시장경제를 실현하는 보수, 그리고 경쟁과 혁신을 말하는 보수, 그 보수를 조갑제와 정규재가 대표합니다. 여러분, 이 두 분은 단순한 논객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 사회의 양심입니다. 원칙 있는 비판자이며 보수를 살리는 논리의 구조물입니다. 그 조갑제 이준석을 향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가짜 보수를 격침시킬 어뢰정이 나타났다. 이준석은 한동훈과 경쟁하며 보수를 키울 사람이다. 이준석은 실용을 넘어선 정치 철학을 실천하고 있다. 이게 누가 한 말입니까? 작심이가 한 말 아닙니다. 조갑제 선생님이 한 말입니다. 대한민국 보수 언론의 상징 조갑제가 그리 말했던 건 보수 전체의 노선을 바꾸는 신호입니다. 정규재는 또 뭐라 했습니까? 이준석은 보수가 품지 않으면 보수가 망할 수 있다. 그는 당내의 질서에 도전한 게 아니라 질서를 다시 만드는 것이다. 그는 보수의 새로운 길을 실행해내고 있다. 여러분, 이 말들이 작심의 주장을 받쳐주는 게 아닙니까? 이 말들이 바로 대한민국 보수의 새로운 헌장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과거를 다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조갑제 정규재가 한때 누구를 높이 평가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조갑제 기자는 말했습니다. 홍준표, 박정희 이후 가장 용감한 정치인이다. 그는 자유시장경제에 기반한 정통 보수의 언어를 구사하는 유일한 인물이다. 정규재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홍준표는 서민의 언어로 자유의 가치를 실천한 드문 정치인이다. 그가 대통령이 됐으면 지금쯤 우리는 완전히 다른 나라를 보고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홍준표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보수의 영혼입니다.
제가 말하는 보수의 영원한 보석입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그 구조를 이어받아 앞으로 나아갈 추진력입니다. 지금 우리는 홍준표의 원칙과 이준석의 실행력, 이 두 날개가 함께 작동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한쪽은 말합니다. 그래도 박근혜 억울하다. 문재인 때문에 나라가 망했다. 태극기 들고 청와대 가야 한다. 그런데 정말 그게 보수입니까? 과거만 붙들고 비난만 되풀이하고 국민의 삶에는 아무런 대안도 주지 못하는 그런 정치, 그게 보수입니까? 조갑제 정규재는 다릅니다. 그런 정치와 이미 선을 그었습니다. 이제 보수는 시장을 말해야 합니다. 자유를 말해야 합니다. 법치도 말해야 합니다. 과거의 분노보다는 앞으로 구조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말해야 합니다. 진짜 보수는 개혁이다. 그 개혁을 이준석이 지금 실천하고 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방관만 하시겠습니까? 그렇다고 욕만 하고 앉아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움직이는 자에게 기회를 줘야 합니다. 결과를 내지 못하더라도 그 의도와 구조가 정확했다면 그 길에 동참해야 합니다. 조갑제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정규재는 이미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작심이 저도 그 길에 같이 서겠습니다. 이준석 건은 대한민국 보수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홍준표는 그 길을 열어준 선배이고 앞으로 도와줄 수 있는 선배입니다. 둘 다 다 필요합니다. 하나는 영혼이고 하나는 실천입니다. 보수는 이 두 사람을 중심으로 재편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갑제가 말하는 보수, 정규재가 말하는 그것, 그리고 작심이가 외치는 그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보수의 탈을 쓴 분노 장사꾼들의 광장 정치에 기댈 수 없습니다. 이제는 논리와 결과, 경쟁과 실행, 미래를 말할 시간입니다. 그 중심에 이준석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홍준표가 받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다시 시작합시다. 작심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정규재가 밝힌 보수가 가져야 할 세 가지 조건, 그 조건을 이준석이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실현하고 있는지 정밀 분석도 하는 정규재와 조갑제가 말하는 이준석 시리즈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